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아, 아, 오늘 아주 놀라운 분을 모셨어요. 음, 옆에 계신 우리 이진아님이신데 저랑 뵌 지가 오 년 전 정도 되죠?
네. <laughs> 네, 오 년 전에.
네. 오 년 전에 상담 오셨거든요.
네.
그때는 아주 평범한 가정주부셨어요.
네. 네.
재산도 많지 않으셨고.
네. <laughs>
근데, 어, 우리 이진아님께서 전세금 일억을 빼서 월세로 살면서 그 일억을 가지고 한 사 년?
네. 음.
사 년 만에 아파트 열여섯 채, 예, 자산으로 치면 한 오십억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네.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남편에게 아파트를 선물했다 저자 이진화입니다.
음. 네.
네.
<laughs> 책 제목이 이거예요. <laughs> 책을 내셨어요. 나는 남편에게 아파트를 선물했다.
네.
제가 그때 오셨을 때 책 한번 이제 나중에 써보시면 어, 어떻겠어요 했는데 그때는 이제 좀 긴가민가 하셨죠.
네. 네.
근데 결국 쓰셨잖아요.
네. 네.
작가도 되시고 투자에도 성공하고 이제 앞으로 이제 사업도 해가시고, 어, 이제 인생의 봄날이 시작이 되신 겁니다.
네. 네. 네.
<laughs> 오늘은, 어, 여러분도 해낼 수 있다는 그런 현실적인 희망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금 이제 아파트는 좀 뭐 취득세나 또 보유세, 양도세 때문에 뭐 지금 아파트 투자로 해서 이렇게 힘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힘들죠.
네.
그렇지만 제가 또 우리 진아님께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내가 마인드셋, 또 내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기회는 언제든지 있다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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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 한번 말씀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이제 내 얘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음. 음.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그래요. <clears throat> 이제 이 책의 주제가 나는 아파, 남편에게 아파트를 선물했다고 했는데 그 당시에 그 많은 투자 상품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땅도 있고 뭔데 이제 아파트로 그때 많이 했단 말이죠.
네. 네. 네.
아파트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셨나요?
이제 아무래도 모든 가정에 이제 이제 결혼을 해서 처음에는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사람들이 아파트를 살까?
음, 네.
이런 생각을 잘 못하다가 이제 가, 아이를 낳고 이제 가정을 이끌어 가면서 가장 먼저 보는 게 아파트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예, 가장 많이 찾을 것이고 그러면 매도도 매수도 이제 편한다.
가장, 음, 만만하죠. 음. 음.
이제 그거 하나를 그때는 이제 오피스텔이 지금처럼 막 이렇게 막 흥행할 때가 아니어가지고 예, 그때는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아 그냥 편하게 팔 수 있는 거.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음.
내가 좀 필요할 때 빨리 팔 수 있는 거 환금성. 이제 그래서 아파트까지 예, 아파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어, 그것까지 보셨군요. 음, 그래요.
예.
보통 이렇게 제가 상담을 많이 해보면 투자는 일단 돈이 있어야 되고, 음.
네. 네.
두 번째는 재테크 지식도 있어야 되죠.
네. 예.
근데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용기예요.
예.
아, 선뜻 못해요.
예.
어, 어때요? 이 부동산 투자 지금 평범한, 평범한 그냥 여성이었잖아요.
음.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부동산 투자하는데 어려움이 없을까요?
예. 있죠. 사실 지금 또 금액이 많이 들어가고 또 이제 많이 비싸다는 이제 인식이 많이 갖다 보니까 과감하게 투자하기 힘들고 사실 이 집, 내 집이 없으신 분은 집 한 채 하는 것도 이제 많은 돈이 들어가고 이게 전 재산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없으면 나는 이제 거의 우린 죽는다 이런 <laughs> 심정으로 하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이제 막 불안감도 들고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용기가 꼭 필요하죠.
음, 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공부가 어느 정도는 예, 필요해요.
공부가 필요하죠. 네.
근데 옛날처럼 정보를 얻기가 힘든 시기가 아니에요.
그쵸. 음.
예, 요즘 유튜브부터 뭐 책부터 해서 제 책만 사실 한 권만 봐도 저는 <laughs> 그 책 소개는 아니지만 거기에 이것만 지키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심정으로 썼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요.
예. 왜냐, 아, 아닙니다.
이거 지금 책 광고 절대 아닙니다. <laughs> 진짜 진심으로 꼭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 네.
네.
사실은 저도 책에 제 사례를 저도 이제 이사를 너무 많이 다니고 경험이 제 나름대로 많아서 그 사례를 토대로 엄청 많이 쓰고 싶은데 그럼 또 제 얘기만 되고 사 년 전 얘기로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지금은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를 써야 되니, 써야 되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진짜 이 이론적인 거 그냥 정말 누구나 이대로만 지키면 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고 이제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 아, 돈 있으니까 투자하지.
음. 음. 네.
저한테도 많이 그 얘기 했었어요. 너 일억 원도 있었으니까 하지.
네. 음. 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거든요. 난 일억 원도 없어.
그죠.
오천만 원밖에 없어.
음.
삼천밖에 없어. 근데 그걸로도 할 수 있어요.
그쵸. 하시는 분 많이 있죠.
예.
네.
그리고 그럼 저는 다시 되물어요. 그럼 너 일억 원 있었으면 나처럼 했을 거야?
네. 음, 그러네요.
근데 그건 또 아니래요.
그쵸.
예.
음.
그래서 이거는 여자분들이 이제 좀 이제 강하게 마음을 먹고 이제 좀 많이 이제 남편에게 이제 끊임없는 설득을 하면서 우리 가정을 이제 일으켜 내 나가야 하겠다 하는 좀 마음가짐, 좀 각오가 엄청 큰 각오가 좀 필요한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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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제가 상담을 해보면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여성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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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대가 이제 오십 대 전후거든요.
어, 맞아요.
남자가 오십 대로 가게 되면 되게 쪼잔해져요.
네.
<laughs> 새가슴이 돼서 남자들은 거의 투자를 반대하는 편이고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여성분들이 나서서 해요.
네. 네, 네, 네. 여자분들은, 예.
그래서 남편을 너무 기대하지 마십시오. 아내가 <laughs> 나서야 됩니다.
예. 네.
<laughs> 그래요.
진짜 그 얘기는 하고 싶어요.
음, 어때요? 그러면 우리 이진화 작가님께서도 처음에 이 부동산 투자할 때는 굉장히 두려웠겠어요.
네. 네. 네.
그죠?
많이 두려웠죠.
어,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대표님도 찾아가서 이제 좀 많이 이제 희망도 얻고 이제 확신도 많이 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음. 네. 음. 그래요. 아, 하여튼 너무 훌륭하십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책을 내게 되셨는데 부동산 투자도 정말 힘든 거지만 내 이름으로 이 책 한 권 쓰는 것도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어떻게 이렇게 책을 쓰게 됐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오 년 전에 원래 이제 대표님 처음 뵀을 때 저보고 이제 책을 써보라고 이제 권하셨는데 그때는 제가 아직 경험도 많지 않고 이제 조금 내가 더 경험을 하고 이제 내가 좀 써야겠다.
네. 네. 음. 네.
이제 해서 그게 지금 사 년 이렇게 지난 거예요. 근데 사 년째 쓰고 보니까 조금 아쉬웠어요.
음, 네. 음.
그냥 그때 대표님 쓰라고 할 때 쓸 거, 그러면 더 빨리 나도 이제 성장하고 더 많이 이제 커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뭐가요? 음. 그죠. 음. 그래요. 우리는 이제 항상 성장을 하죠.
네.
그런데 좀 빨리 성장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꾸준히 책을 읽으면 한 삼십 년 정도 꾸준히 뭐 일주일에 한 권, 뭐 한 달에 한 권 읽으면 아, 한 사-, 그래도 한 달에 한 권이라도 삼십 년 읽으면 내공이 많이 쌓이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예, 예, 네네네.
그럼 문제는 뭐냐면 그때 가면 내 나이가 한 칠십이 돼 있는 거야.
네.
<laughs> 이제 실력은 갖췄는데 나이가 칠십이야.
맞아요.
너무 늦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좀 압축적으로 실력을 키워놓고 한 사십 대, 삼십 대부터 이제 돈을 벌어야죠.
예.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어, 우리 시청자분들도 뭐 천천히 공부하지, 천천히 배워가지가 아니라 빨리빨리 배워야 됩니다.
예. 예. 예.
왜냐면 우리가 나이를 먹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이제는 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래요.
세상이 좀 빨리빨리 가니까.
맞아요. 너무 빨리 변하고 내가 <clears throat> 일 년 전에 배웠던 지식이나 그런 지혜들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예. 네. 음, 예.
네.
음.
여기 보면 독특한 게 오늘 가야금을 갖고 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가야금으로 해서 장학금까지 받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동산 투자를 중간에 하실 생각을 했어요?
<laughs> 예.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공연도 많이 하고 이쪽으로 이제 좀 성공하고 여덟 살 때부터 하다 보니까 이제 꿈은 교수였어요.
네. 음. 어, 그래요.
예. <laughs> 이제 대학교 들어가고 또 대학원까지 마쳤는데 딱 대학원 갔을 때 아, 이 교수는 나의 길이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많이 딱 와닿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요. 어.
근데 이제 이거밖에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었어요. 왜 내가 이거밖에 하지 않았지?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거라도 해서 이렇게 성공 이 정도면 되지 않았냐고 하지만 이게 들인 시간과 너무 여기에 이제 되고자 했던 마음이 너무 컸다 보니까 이제 그걸 정리하는 데 좀 시간이 걸렸는데 이걸로는 내 아이와 내 가정을 지키기에는 좀 많이 부족했죠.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에, 영유, 연구하고 국내에서 결국 이제 재테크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으셨군요.
예. 네네네. 예. 처음에는 이걸로 전공을 뭐 하거나 이쪽으로 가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제 내가 버는 돈에 조금씩 이제 이게 불려 나가야겠다.
음. 음.
그 마음가짐으로 이제 좀 이제 취미생활로 이제 재테크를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지금 이렇게 잘 된 거죠, 다행히.
네. 음. 그렇죠. 훌륭하십니다. 우리 일반인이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부자 부모를 만난다.
네. 네. <laughs>
<laughs> 두 번째, 로또를 요즘 한 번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당첨된다. 예.
강남에 집 한 채가 삼십억이 넘어가니까 로또를 한 세 번 정도 되면 <laughs> 어, 되고, 아니면 배우자를 아주 돈 있는 배우자를 만난다든가.
맞아요. 예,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이제 기회가 이미 다 넘어가신 분들은 뭘 해야 될까요?
예.
네, 부동산.
예.
우리가 직장생활 아무리 억대 연봉자를 할지라도 또 맞벌이 해도 원하는 수익을 못 만들어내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든가 아니면 부동산 재테크, 남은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음.
근데 사업도 절대 쉽지가 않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부동산 재테크는, 어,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 안전하지 않지만 그 위험들은 내가 공부하고 알아가면 대부분 피해갈 수 있어요. 그죠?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같은 평범한 우리 일반인한테도 나머지 남은 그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부동산 재테크 있으니까요.
음. 음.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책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예.
집은 남자가 아닌
예.
그쵸.
여자가 찾고 골라야 된다.
네.
그게 어떤 의미로 이렇게 말씀하신 건가요?
남자들은 이제 아무래도 밖에서 생활을 더 많이 하고 이제 여자들이 집을 활용을 많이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물론 이제 요즘 맞벌이라고 해서 이제 같이 퇴근해서 집에 온다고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여자들이 집을 활용을 많이 하는 거죠.
음, 네.
그냥 집을 사는 게 아니라 남자분들은 보통 주차장 내려서 주차하고 집에 오면 잠을 잡니다.
<laughs> 맞아요.
그리고 다시 주차 타고 이게 집이 안에 뭐 단지가 뭐, 뭐 있는지 잠깐 주말에 이제 나갈 때 밥 먹으러 나갈 때 말지 보통 못 느껴요.
음,
그래서 저희 제가 보통 이제 고객분들 보면 남자분들이 집에 가면 그냥 집 이렇게 보고 주차장 보러 가요. 이제 주차장 보러 내 차가 긁히냐?
음, 맞아요. 음, 어, 맞아요.
안 긁히냐?
주차하기 편하냐? 어, 네.
씨씨티비 있냐? 주차장에? 그것만 좀 이제 많이 보시는데 여자분들은 이제 샅샅이 보시죠. 이제 곰팡이 있나?
음, 맞아요.
아니면 그 집에 이제 주방이 편리한가?
음, 음,
그리고 주방과 이제 화장실을 꼭 확인하세요, 여자분들. 왜냐면 그 부분이 이제 구아파트 경우는 그 인테리어비가 가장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 그렇군요. 주방하고 화장실. 어,
예, 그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샅샅이 보는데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꼭 봐야 하고 여자들이 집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여자들이 고르는 집이 다른 여자분도 선택할 확률이 훨씬 큰 거죠.
음. 어, 그렇군요.
예.
어, 그래서 반드시 남자는 어, 입을 다물고 계시고요.
음. 예. <laughs> 예, 예, 예.
아내의 말에 예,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이제 많이 아이를 많이 케어하기 때문에 아, 아이랑 이렇게 동선이 이게 맞겠구나.
<laughs> 음, 음, 네.
이런 것까지 다 계산하기 때문에 그럼 다른 아이 부- 이제 가진 엄마들도 똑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예.
음, 네. 그렇군요. 결국 대체로 집을 고르신 분들은 여성이고 또, 어, 이 사- 내가 팔 때도 여성들이 고르기 때문에 내 시각, 여성의 시각으로 맞춰가는 게 결국 정답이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그래요. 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 돈이 많으신 분도 선뜻 부동산 투자를 잘 못해요.
음, 네.
그러니까 꼭 돈만 있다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뭐 어떤 내 마인드, 의식도 필요한 것 같은데 어때요?
맞아요. 예. 예. 그죠. 돈만 저도 처음에 뭐 일억 원이 있었다고 하지만 그 일억을 처음에 이제 다 쓴, 다 이제 투자를 한 상태에서도 더 투자를 이제 늘리기가 힘들고 부동산이라는 게 이제 수익을 하려면 이 년 이렇게 수익 이렇게 뭐 금방 팔 수도 있지만 좀 시간이라는 필요한 걸 이게 요하는 거- 이제 재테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음, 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저는 이제 좀 제가 이제 사고 싶은 물건이 생기거나 그런 지역이 생기면 일단 가서 그냥 제가 가지겠다고 결정을 해요.
네,
아, 내가 저거 가지겠다.
어, 네,
그러면 이게 뭐 이제 가계약금 일단 보내요. 돈은 없어요.
어,
돈은 없는데 일단 보내면 이상하게 잔금날까지 어, 이거 어디선가 돈이 나와요.
음, 그래요. 어, 음,
그걸 내가 가지겠다고 결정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 돈이 있어도 이 돈이 어디 갈까 막 엄청 전전긍긍 하면서 살잖아요.
음,
근데 돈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 불안하고 전전긍긍하고 막 그런 사람들한테 돈이 안 오더라고요.
음, 네,
예.
그냥 내가 돈을 즐겁게 이제 좀 이렇게 사용하고 이렇게 즐겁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돈도 계속 오듯이 이제 부동산도 이게 마찬가지더라고요.
음. 네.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음. 네. 네. <laughs> 네.
근데 저는 백 퍼센트 공감해요.
네, 저는 너무 많이 경험을 해서.
왜냐면 지금 이진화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저도 하다 보면 돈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예, 믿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돈이 마련이 되고 제 주변에도 지금 이진화 작가님처럼 그러신, 그러신 분이 계세요.
네. 네. 네.
그냥 마음에 들면 계약금 해놓고 그 돈은 어디든지 만들어질 거다 해서 잔금 전까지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오. 아, 있으시구나.
물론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렇게 믿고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마인드. 뭐 아니면 진짜 내가 한 계약금이 막 한 일억이 필요해.
음.
내 돈이 한 삼천백 없는데 칠천만 원을 정말 절실하면 뭐 친구의 사촌에 뭐 하여튼 어떻게든 할 수 있죠.
음, 음. 음. 예, 예. 어떻게든 돼요. 예, 예.
그런 절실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돈을 다 갖고 투자하기는 힘드니까요.
네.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